뭐
야, 이거 어떻게 뽑았어?
만약에 재료 똑같은 거 다 나오면은?
야, 이렇게 잡아야지. 이렇게 잡아야 된다고. 그럼 만약에 국, 국이랑 떡만 했어 그러면은.
아니 진짜 딱 진짜 딱 떡국이네요.
진짜 떡국이야. 진짜 딱 떡국.
어, 진짜 딱 떡국이.
네.
요리한다고 들었습니다.
설 컨텐츠.
창기요.
보경이요.
네? <laughs> 사고 납니다 진짜 제가 요리하면.
애기 아빠가 제일 잘하잖아.
오.
성주는 그런 거 아예 못해가지고.
나 못해 나도.
근데 이거 이런 거 약간 혼자 사는 사람이 그래도 더 할 줄 알지 않아요?
누가?
형님.
<laughs> 몰아가지 말고.
<laughs> 자취 자취 경력 저희 또 제일 또 막내니까.
떡국 할 줄 알아요?
야, 먹어만 봤지. <laughs> 누가 해봤겠어.
할 줄 알겠어요?
아니, 뭐 가려고 해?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너 그래.
아이 아이.
가위바위보. 냈다 그래.
저희 보경이가 메인 셰프 하겠습니다.
<laughs> 아, 왜 그래요?
뭐 성주 안 벗어도 되겠네 보경이 입으니까.
아니
이거 보경이가 만드는 거예요?
저 혼자 만드는 거예요?
어, 진짜요?
너 만들어.
그럼 저희는 보조인 거죠? 셋은. 아니, 메인 셰프가 먼저.
창기 형 먼저.
받아.
제가 가요? 근데 이게 여러 개가 겹칠 수가 있, 있다는 거잖아요.
여기. 음, 맞아요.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네 개 뽑아요? 그거랑 이거. 아! 오, 역시 역시. 아, 벌써 불안하지.
뭐 뭐. 나는 약간 안 뽑을 것 같은 거 뽑아야겠다.
왜 웃어 왜?
아니 왜 이렇게 무상적.
어, 근데 진짜 가면 엄청 헷갈려요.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 뭘 뽑아야 되지? 진짜 뭘 뽑아야 되지?
헷갈린 거 딱 세 개 있거든요. 이게 뭐 여기 중에 뭐지 이걸 모르겠어요.
세 개 뽑는 거죠?
네, 세 개.
난 진짜 필요한 거 볼게. 딱 진짜 필요한 거.
다 들어가는데 거기에서 너가 네 개 뽑으면 세 개 뽑잖아.
간장. 아, 이게 <laughs> 이게 헷갈리는 거였구나.
그 네 개 중에 세 개가 갈 수 있는 거야.
이거 안 뽑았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어떻게 뽑았어?
손가락으로요.
다, 다 골랐을 것 같아갖고 다진 마늘 얘네 안 갖고 갔을 것 같아.
최근에 한 거요. 햇반 데우기?
네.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야, 진짜 잘 뽑았어.
창이요?
너부터 해라.
하나에 하나.
오, 다행히 떡국은 되겠다.
오,
<laughs> 아니 떡국이 아니고 떡물이 될 수도 있어요.
겹치겠지?
아!
냈다 만두 뽑았네.
네 명, 네 명 다, 네 명 다 뽑았나 보다.
저 만두요.
아, 왜 이렇게 다 만두를 좋아해?
아, 형 나랑 완전 겹치네.
아.
창경도 있어?
어?
와, 창기 형이랑 나랑 똑같이 뽑을 뻔했다.
오, 잘했다. 야, 근데 간장 아무도 안 뽑았어?
네.
넌 몰라.
야, 근데 왜 육수가 없냐? 아무도?
<laughs> 진짜 안 뽑, 아, 진짜 안 뽑았어?
창경이 뽑았겠지 했잖아.
아, 망했다.
나 그럴 줄 알고 뽑아놨거든.
어, 잘했어, 잘했어.
와.
그래서 내가 메인이 잘 뽑아야 된다 했잖아.
아, 그래서 제가 이게 변수를 없애버렸어요. 혹시라도 안 뽑으면 전 네 개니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 근데
네.
어, 김 나 혼자 뽑았다.
잘했어, 잘했어.
하나.
아니 간장이 없잖아.
저 제가 봤을 때 이거 육수 안 뽑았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 뻔했어요.
아니, 아니 간장은 누가 뽑을 줄 알아. 셋 중에 아무거나.
아니 그게 전 사실 간장을 뽑으려, 소금 대신 간장을 뽑으려다가 세 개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떤 간장이 그 국에 들어간 건지 몰라서 그냥 소금 뽑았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제니 셰프님 받아주세요.
어, 고, 고명, 계란 지단, 오케이, 달걀 있고, 참기름, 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식용, 식용유 뽑은 사람 없죠. 마늘 없죠.
네.
어, 이거 오!
내가 마늘 난 마늘 너네가 안 뽑을 것 같았어.
있는 거 다 있는데요? 웬만한 거? 오! 없는 거 국간장밖에 없는 것 같아요.
빨리 뭐부터 해야 될지 생각해.
국간장이랑 식용유.
네, 네 명 다 만두 뽑을 줄 몰랐으니까.
어? 어? 일 인분을 다른 카드로?
국간장으로.
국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그럴 수, 그래야 될 수도 있어요.
국물.
만두가 많아서.
국물.
혹시 재료 한 개 체인지 돼요? 트레이드 돼요?
그러니까 게임에서 이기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아, 그 한 번이 아니고 계속 게임할 수 있어요?
이게 엘튜브를 이겨라.
오.
이거 살짝 싱겁게 먹자.
아니 제가 봤을 때 그 만두 끓이면 만두가 만두 때문에 짭짤해져요. 제가 먼저요?
어 해. 아, 아 자세 낮춰.
아.
뭐야, 엘튜브랑 붙는 거야 지금?
어.
이야!
어.
아씨.
아.
아,
아.
아, 나 하는 거 봤어.
이게 내가 봤을 때 나유미 그 맛을 그 맛을 사기꾼
아니야.
나
거의 사기단이다 진짜.
아니, 우리 오기 전까지 했어 이거.
아니 연습했지.
연습했어 했어.
아, 어떻게든 주기 싫어가지고 지금.
아.
야, 너는
우리 중에 꼴찌한 사람 커피 사.
우리 한 명 성공하자.
어, 내부 커피 내기 그럼 마지막까지 남은.
알았어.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일단은 나 지면 나 커피 확정이네.
나이스.
아, 이게 이게 편해. 어, 이거 저까지 해서 성공하면
아, 실패.
같은 팀인데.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잡아야지. 이렇게 잡아야 된다고.
자신 있는 게임이 아니었지. 예를 들어 여기서 치면 저 끝에 가장 가까이 노는 사람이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해요.
멀리 간 사람?
먼저 하세요.
아, 그래도 나를 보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아! 야, 이거 투터치인데요, 투터치?
아니, 아니 얘도 그렇게 할 것 같아.
아, 그러지 않아요.
야, 아까처럼 딱 치면 돼.
오케이.
오케이.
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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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해주네.
아,
이제 메인 셰프가 잘해야죠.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이렇게 있네.
한번 씻자.
네.
나 뭐 해야 돼? 아, 나도 보는 중.
이거 못 바꾸나? 일자로.
네? 돌린다고요?
그냥 떡을 담가놓으면 돼.
네, 여기다 담가 놓죠.
그냥 계란 계란 저 놓겠습니다.
계란. 그래, 너가 깔아. 나 이거 있어.
예, 예. 할 일이 이거라도 해야 돼.
인던 냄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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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율이 너무 안 좋은데요?
어, 볼이 너무 적다. 야, 너 계란 안 까봤어? 야, 너 계란도 안 까봤어.
아니야, 계란 잘 까요. 아, 이거 왜, 왜 이래?
얘 계란 못 까요.
아니 뭐예요?
와!
아니 아니.
얘 계란 못 까요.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어?
손은 씻었냐?
아, 그냥 뭐 먹는 건데. <laughs>
냄비에 잠깐만 참기름 한 큰술. 야, 이거 딱 한 큰술 양이네. 형, 이 정도 되겠죠, 진짜 한 큰술? 그러니까 만두를 생각해서 이 인분을 할까요? 참기름을? 아니 아니 고기 볶을 거잖아.
네.
아, 아 맞네, 아 맞네.
고기 볶을 거야.
왜 그래?
빨리 와.
앞치마 드릴까요?
너 진짜 안 해봤어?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아유.
우영아 빨리 와.
네.
여기 있으면 방해될 것 같아.
저 이게 조금만 익히고 고기에 넣으면 어차피 저절로 익으니까. 아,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었어. 요리 잘하는 로망. 뭐야? 플래시백? 창기 형, 고기 빨간색만 없어지게만 익힐까요?
어.
이 정도면 되겠죠? 저 앞치마 그냥 바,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보경아 이제 뭐해?
이제 지단.
물 오백 밀리리터.
근데 지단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단 어떻게 만들어?
근데 이거 떡 언제까지 불려요? 물 정량 맞추지 말고 그냥 다 넣을까요?
어쩔 수 없어 먹을.
나중에 간 소금으로 하면 되죠.
근데 식용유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더 주세요, 참기름.
야, 없지?
그만 찍고.
켜봐. 켜봐. 어떻게 켜?
어. 여기다 그냥 해요?
응. 됐어, 됐어, 됐어. 너무 많아.
하고 싶어도 뭐 할 게 없어.
그냥 다 넣는다?
네. 다 넣으면 안 돼.
반만 해야 돼.
넣고 접고 다시 넣어야 되는 거야. 난 몰라.
나도 몰라.
보경이가 해.
보경이가 한, 한 했어.
빨리 해. 근데 어차피 자를 거니까 모양 생각하지 말고 해 그냥. 여기다 치울게요.
이 정도면 되는 거지?
네. 보경아 빨리 와.
네, 제가 할게. 이거 나름 성공적인데?
와.
마늘.
거품과 불순물을 끌어올려야 돼.
이걸 근데 이거 끓인 거야? 네. 너무 안 끓었어 아직.
오래 걸려 눅눅해.
이거 써도 되나? 너무 어렵다 근데.
고, 고기 더 안 돼요? 여기 국물에 고기 넣는데 고기가 없는데.
어, 여기서 제가 혼자 엘집을 이겨나고 올까요?
그냥 먹을게요.
이건 다 넣어도 되겠는데? 양, 양에 비해서.
그러니까.
네, 네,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끓으면 그냥 떡이랑 만두랑 마늘 넣고 그냥 끓이면 되잖아.
음, 이 정도?
네.
더 넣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정도면 돼?
네.
음,
떡만두, 만두 넣어.
그냥 그냥 떡국 같은 저희.
떡만 넣어?
저희도 또 그냥 그냥 떡만.
난 나도 똑같은데
전 만두를 안 좋아해가지고.
어.
국물 진한 걸로. 색깔.
아, 그건 다 그렇게 하지. <laughs> 야, 뭐, 이렇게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이거 좀 건져 올릴까요? 이거 흰 색깔?
어어어. 손만 보니까 요리, 요리 잘해 보여. 맞지?
누가 그랬는데 요리에 요리에 파라는 자신감이라고. 근데 원래 보통 자, 다진 마늘 이거 녹지 않아요? 이거 원래 이렇게 둥둥 떠다녀요?
떠다니나 보지. <laughs> 저거 맞아, 봐봐. 너가 메인 셰프니까 메인 셰프가 간 봐야지.
조심히 먹어요, 돼요.
어때?
조금 더 해야 돼. <laughs> 맛이 안 나?
야, 이거는 그냥
일단 그 정도면 넣어.
<laughs> 이거는 내가 먹던 떡국의 맛이 아닌데.
간장을 뽑았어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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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는 지금 억울한 게 몰랐잖아요. 아, 이거는 솔직히 우리한테 벌칙 준 거예요, 유튜브가. 아, 형 아니면 게임 한 판 하고 간장 받아올까요?
아니, 남자 대 남자로 한번.
제가 무조건 지죠.
아, 하시, 하시죠. 한번 해보시죠.
아, 근데 마늘 냄새 살짝.
어떻게 야구 선수를 이겨요, 제가.
아, 근데 제가
그럼 내가 야구 선수 하지.
왼손으로 하실까요?
살살 넘겨, 살살.
네.
시작.
야, 잠깐만.
야, 보경 한번 줘봐.
야, 이거 못 이기냐 왜?
야, 보경아 줘봐 한번.
야!
누가 이겼어?
졌어요, 졌어요, 졌어요.
어, 야, 제가 이겼어. 어?
아니 간장을 받아야지 그냥 오면 어떡해.
어, 가져오세요.
근데 이거 약통 아니에요?
먹어봐.
간 봐봐.
아까 너가 간 봤잖아. 아니, 간 봤잖아.
아, 그래, 색깔이 좀 이제 그 떡국 색깔이 온다. 간장 넣으니까.
마늘 냄새밖에 안 나는데.
맛있어.
더 넣어?
아니 잠깐만. 야 이거 샀는데?
왜?
간이 더 망했는데. 아까보다 오히려 더 세졌는데?
그럼 가서 게임하고 고기 먹으라고.
야 다시 다시 come on come on come on.
한번 먹어봐, 한번 먹어봐. 빨리 갔다 와. 마늘물, 마늘물.
못 먹어요?
아, 먹을 수는 있어. 사골이 좀 부족해.
아 아니면 그 타이머 켜서 일 초에 가깝게.
십 초에 가깝게. 아니, 떡.
시작.
일 초라 그랬잖아.
십 초, 십 초.
오케이. 아 늦었어. 아 늦었어.
아, 뭐야?
잠깐만.
다시 해, 다시 해.
아,
스톱이 했는데 한 이 초 더 들었는데.
다시 하면 되잖아.
뭐라는 와, 이거 그냥 주작, 주작.
아 근데 솔직히 거의 딱 나왔어.
야, 주작이야. 아, 야, 근데 손이 가지도 않았어. 오케이라 그랬는데.
시작.
스톱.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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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몇 초, 몇 초, 몇 초, 몇
구 초 구삼.
구 점 구삼.
초, 몇 초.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일단 넣어봐.
아 근데 색깔은 아까보다 나은데? 간장 넣으니까. 그쵸?
응. 몇 개?
와, 만두 많다. 만두판이네.
오케이, 오케이. 보경이 하고 싶은 대로 보경이 메인 요리사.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숙이면 되잖아.
나 김 잘 자른다. 유일하게 재능이 있는 거야. 내 손 자르는 거 아니야?
에이, 그 정도로 제가 아무리 그러면 안 돼. 김 못 먹잖아.
야, 그래도 어느 정도 나?
나름 비주얼 괜찮은데? 아무리 봐도 저 계란말인데.
계란말이. 드셔도 돼요, 이거 진짜. 아까랑 달라.
보이는
생각보다 생각보다 괜찮아요.
네, 생각보다 진짜 잘해요.
떡국에 가까워가지고. 했지.
실격. 다 한 거지 뭐.
아, 했지. 했지. 재료를 잘, 잘 얻어왔는데 잘했지.
재, 재료가 반인데.
아, 이거는 조금 먹다 넘칠 것 같은데?
떡을 먹어. 음. 어때?
맛있는데 난 가끔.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보경이
성도야, 성주.
성주, 성주. 성주 맛없으면 안 먹어요, 그냥.
맛있어요.
맛 없는 거예요.
아, 근데 진짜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거 맹물에 먹었으면 진짜 대형 사고였을 것 같은데, 원 진짜.
맞아요.
간장 안 넣었으면 큰일 났을 뻔, 큰일 날 뻔했어.
아, 진짜로. 와, 내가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국물 중에 진짜 제일 맛없게 일 등.
배고파서 맛있는 건가?
네, 밥 먹을 시간 지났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누구일까요? 괜찮. 성주. 민재, 민재. 누가요?
보경이.
보경이. 저도 보경이. 오늘 간 맞추고 다 했잖아, 너가. 우리 맹물 먹을 뻔했잖아, 너 아니었으면.
아니 일심한 게 아니고 자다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자다가 아침에 봤는데 와 있는 어?
저희도 아침에 봤어요. 아침에.
답장을 아무도 안 했네? 나도 안 해야겠다.
너 안 읽었어.
아니, 다 답장하기 너무 늦었으니까.
읽었을 것 같아요.
너 안 읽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마지막으로 내가 봤을 때 하, 하나가 안 없어졌거든? 너 안 봤잖아.
너
너 특기잖아, 안 읽지.
내가 봤을 때 일어나서 내가, 내가 읽고 너가 읽고.
저 핸드폰 저, 적으실래요? 안 읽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얘 진짜 안 읽었어.
어, 읽었네.
읽었죠?
어.
언제? 지금?
아니, 아니.
아니요, 저 어제 저녁에 봤을걸요?
거짓말하지 마.
근데 왜 답장 안 해?
내가 아침에 봤을 때 나 안 읽었어, 아무도.
어제 열 시 반인가 오지 않았어요? 열 시 반인가 열한 시쯤에?
음, 열한 시쯤 갔을 거예요.
네. 그때 봤어요, 저 핸드폰.
근데 왜 답장 안 했어?
근데 왜 얘 답장 안 했냐고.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거죠.
되지 당연히.
너 원래 카톡 보내면 한 세 시간 있다 읽잖아.
무슨 소리야. 한 이, 삼 주 동안 안 읽을 때도 있어.
아니, 아시안게임 금메달 땄을 때 카톡 보냈거든요?
아니요, 형한테 답장했어요.
나 지금 아직 있을걸?
그러니까 언제, 언제 답장했는지 봐봐.
답장 안 했다니까요.
나는 영상통화 받아주던데.
영상통화는 했어.
아, 했어요? 그건 받아줬어요?
우승하고 나서. 어.
나 전화 잘 안 받아요. 한 번에 받은 적 거의 없어.
저요?
어.
아, 근데 보통은 다 한 번에 받았는데?
거짓말하지 마. 아까 보이스토리 했을 때 왜 안 받았어?
아까가 아니라 어제 아니에요?
그러네.
네. 그때 뭐 했지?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안 받네.
아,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힘들었다. 네.
뭔가 끼어들고 싶었지만 망할 것 같아가지고 잘 안 끼어들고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맛있었는데 뭐 굳이 만들어서 먹고 싶지는 않고 그냥. 근데 재, 재미는 있었어요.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랐고. <laughs> 그래도 저희 이제 이렇게 요리하는 것도 처음이었는데 나름 잘 역할 분담해서 나름 잘했던 것 같고 또 맛도 있어서 나름 잘 첫 요리였지만 잘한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곧 있으면 설날인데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그리고 올 한 해 또 건강하게 잘 보냈으면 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